그 무시를 전 제가 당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와서 포기를 하고 말을 안 하는 건데 그거를 인지하지 못하는 거예요.
응. 음.
그렇게 예의 없이, 없이 하는 말들을 저한테 얼마나 많이 했는데요.
그러니까 그래서 되게
아,
너
좋아지는 사람들은
그 노래가 별로라고 했더니 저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노래는 별로인 것 같고 내 스타일은 사실 아니고 그런 사업은 그렇게 하면 사람 잃고 사업 잃는다, 돈 잃을 것 같다, 그건 별로인 것 같아 라고 얘기해주면 나는 대화를 하려는 줄 알고 전 얘기를 했죠.
어. 음. 똑바로 얘기해줬네. 어. 그렇지, 그렇지.
대화를 한 거잖아요, 그거는.
어, 솔직한 솔직한 얘기를 한 거죠.
내 의견을 얘기를 한 건데 그랬더니 이래서 남자들이 집에 가서 얘기하지 말라는 거구나 이러는 거예요.
아.
그런 얘기를 쪽팔리네.
어, 조성민 씨 야누스네.
너무 충격을 받아서.
아유, 아주 양면이 다르네.
제가 제가 보세요. 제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인격체가 아니에요.
인격, 인격.
보세요. 제가 아니 진짜로 이게 중요한 게 아 그냥 아 그냥 좀 이렇게 당신하고 그냥 상의하고 싶어서 했던 얘기야.
되게 지금 억울했어, 억울했어.
아니 여보, 나 감정 하나도 안 썼고 당신 했던 그 말 그대로 얘기한 거야.
요만큼은 섞였지만 말투가 굉장히 공손 공손했죠, 공손.
아, 이래서 집에 가서 남자들이 와이프랑 그 바깥 얘기 의논하지 말라는 거구나 라고 화장실에서 그날 했잖아.
그것도 화장실에서?
화장실에서 했어 또 뭐야?
쫓아 들어온다니까 화장실까지.
아니 말을 안 들어주니까 쫓아가 화장실에서라도 하는 거예요. 말 좀 하려고.
집요하네.
화장실에?
예.
예,
예, 예, 예. 예.
세다.
아니 근데 조성민 씨가 지금 보면 굉장히 여성성이 강해 보이고 이게 장가현 씨는 어떻게 보면 남성성이 강해 보이고 그러잖아요.
아, 아.
근데 이게 진짜로 어, 오스트리아 빈 연구팀이 연구를 한 게 있습니다.
음. 아, 또, 또, 또 조사해 왔습니까?
그래서 의사소통을 많이 시도하고 긍정적으로 서로 리액션을 해서 의사소통을 많이 하면 남자들은 남성성이 강해지고 성적 능력이 올라가고요.
아. 음. 어.
여자들은 여성성이 올라가고 여성, 여성의 능력이 올라간대요. 그러니까 지금 의사소통을 안 하고 자꾸 부딪히고 거부하니까 조성민 씨는 여성화돼가고 장가현 씨는 남성화돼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아니 너무 좋아하니까 장가현
그러니까 그거를.
아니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씨가
여성화되고 남성화 또 만나는 거네. 괜찮네.
아니, 뭐가 돼?
아, 반대로 가서 만나는 거야?
아니야.